내가 말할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미 크로스의 수민이.
형민 크로스의 형민이에요.
오늘은 저희가 개고기가 집에 없어가지고 개고기를 한번 만들어봤어요. 비슷한 거. 그냥 바로 이거입니다.
짜잔. 아마 이거를
여기는요, 시인의 개구기 치면 돼요. 말을 잘하죠, 저희가. 좀 많이.
안녕하세요. 수민형민크로스의 서예요.
구독, 좋아요 꾹, 꾹.
랄랄랄랄.
야, 끝나는 거 아니야. 어쨌든, 자, 이거를 빼고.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더블 초코콘을 준비합니다. 저희는 도라에몽 초코콘으로 준비했어요. 초코콘이면 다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초코콘을 까요. 여기 윗부분을 이렇게 뜯고 동그란 거를 이렇게 뜯은 다음에 여기 옆부분을 이렇게 찢어야 돼요. 찢어.
포장지를 찢어주세요.
이렇게 포장지를 찢어.
첫 번째로.
그래서 여기 안에 있는 걸 꺼내. 꺼내, 꺼내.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를 이렇게 따줍니다. 그리고요, 여기 안에 있는 거를 먹어주면 돼요. 자, 먹자, 수민아. 이걸 먹어야 돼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다 먹었다, 이거.
그래요.
잠시만요. 기다려주세요, 시청자분들.
나 이거 좀 찍고 올게. 코 좀 묻었어.
여기 안에, 아니, 기다려. 좀 이따 나랑 같이 해야지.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줘야지.
이렇게 하고.
아니다, 가지 마. 아. <laughs> 케이크가 맛있어요, 맛있어. 너무 달아. 이것만 몇 개 먹은 거냐?
<laughs> 거의 한 5개째입니다, 오늘. 여기 내 책상이야, 왜 흘려? 깔아.
저 닦을게.
촬영 끝났네. 형이가 딱 칭땅.
클리어. 그리고 여러분, 아까 우리가 했던
이걸로 개구기를 만들 거여서 여기 안에 있는 초코는 우리가 씻어주고 올게요.
야, 안녕하세요.
다 씻고 왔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잘 세척해 주었고요.
이제 이걸 하려면 가위가 필요한데요.
가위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가위 형미가 가져온다네요.
자, 이 가위를 들고 여기 밑에 부분을 이거를 2분의 1로 나눠서 이 반을 잘라줄게요.
반을 잘라줍니다.
자, 잘라주면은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그럼 이거를 입에 끼우면 개구기가 완성이에요.
개구기 끼는 방법은요.
이거를 잇몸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개구기 완성.
의사소통이 더 잘 돼요. 근데,
이렇게 물고만 있으면 의사소통이 안 돼요, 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물고,
안녕하세요, 수민이에요.
뭐라고? 이렇게 물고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가 먼저 해라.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물고. 이렇게 물고 그냥 물고 있으라고, 이렇게. 응, 해와.
어꺼,
어? 약과.
어꺼,
악과.
어꺼,
악보.
어커,
앞정.
어까,
액. <laughs> 야! 야, 니가. 아, 그러면 안 되지.
어거, 허허,
자, 여러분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방송 실수.
홍허,
송화.
홍허,
통화.
홍허, 호허, 홍헐,
송헐.
홍헐,
헌혈.
홍헐, 홍헐,
송혈. 성혈.
홍허,
풍선.
응.
와, 드디어 그 다음에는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맞지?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어커커커,
콩. 손수민. 어떻게 하냐? 다시, 다시, 다시.
어꺼,
어?
어커,
야, 두 글자야?
어,
야, 네 글자야, 어떻게 스케치북?
어, 어커,
아, 네 글자는 나 친구 많아.
알았어, 그럼 다시, 다시.
어허,
버섯?
어허, 어허, 어허,
헐.
어허, 와, 헐, 와, 헐, 아, 와, 헐, 와, 와,
어항. 으아하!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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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답 알려줘.
마술.
어호.
응.
정답은 마술이었다네요. 그럼 여러분, 끝냈습니다. 안녕.
어, 그래, 안녕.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정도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구독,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끝까지 그걸 찍어.